안녕하세요. 뉴스와 사람들입니다. 김건희 일가의 이천십일 년에서 이천십육 년 공흥지구 개발 사업과 관련한 개발부담금 면제 의혹으로 특검 조사를 받은 양평의 공무원이 숨진 가운데 경찰은 법원에 부검을 신청했고 십삼 일 진행 예정입니다. 사인에 대한 논란을 완벽히 제거하기 위한 것으로 보이는데 국힘은 과거 이재명 사건 관련자들의 죽음에 검찰을 탓하기는커녕 이재명이 죽음의 원인이라고 악마화했습니다. 그렇다면 이번 공무원 죽음에 대해서는 당연 김건희를 탓해야 하는 것인데 특검을 탓하지요. 이 공무원 자필 메모는 시월 이일에서 삼 일 작성된 것으로 보이는데 타이밍 묘하게도 김건희의 옥중 추석 인사가 작성된 날입니다. 항상 응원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여러분의 편지와 응원이 아니었다면 이 긴 어두운 터널에서 버티지 못했을 것이라 생각한다. 추석을 행복하게 잘 보내길 바라며 여러분들을 위해 제가 늘 기도하겠다. 해서는 안 될 선택을 한 양평 공무원은 이 김건희의 메시지를 어떤 심정으로 봤을까요? 이 공무원의 죽음을 어떻게든 정치적으로 만들기 위해 올인할 국힘이겠으나 진실은 늘 그랬듯 국힘을 치는 부메랑이 될 것입니다. 국회가 윤석열을 상대로 손해배상 소송을 검토 중이라는 보도가 나왔습니다. 제이티비씨의 단독, 국회 등 기관들 계엄 손배소 검토, 윤 아파트 압류 방법도 라는 기사에 따르면 불법 계엄에 의한 국회 기물 파손이 약 육천사백여만 원, 다친 사람도 여러 명으로 이러한 손배에 윤석열의 아파트 압류 방법까지 검토 중이고 국회뿐만 아니라 국방부, 경찰청도 불법 계엄에 들어간 각종 비용에 대한 손해배상 또는 구상권 청구를 검토 중이라고 밝혔습니다. 윤석열과 김건희 재산을 거덜내기 위한 법적 조치는 이미 실행 중이지요. 지난 십만 원씩의 위자료 지급 판결이 나왔고 대표적으로 김경호 변호사가 소송 중에 있습니다. 김경호 변호사는 윤석열의 영치금 등 통장에 대한 압류도 진행하며 다음과 같이 밝혔습니다. 권력은 그 자체로 책임을 내포한다. 국민으로부터 위임받은 권력이 헌법을 짓밟고 주권자를 배신했을 때 그 책임은 역사의 심판뿐만 아니라 법정의 냉엄한 계산서로 구체화되어야 한다. 지금 파면되고 재구속된 윤석열 전 대통령을 향해 만 칠천사백삼십칠 명의 시민이 제기한 손해배상 청구와 채권 가압류 신청은 바로 그 구체적인 책임을 묻는 주권자의 엄중한 통보다. 사건의 본질은 명확하다. 시민들은 윤 전 대통령의 위헌적 비상계엄 선포로 인해 민주공화국 시민으로서의 자존감에 깊은 상처를 입었고 그 정신적 고통에 대한 위자료로 일 인당 십만 원, 전체 이만 팔천여 명 중 일단 인장 작업이 완료된 만 칠천사백삼십칠 명 십칠억 사천삼백칠십만 원을 청구했다. 이는 단순한 금전적 요구가 아니다. 헌정질서 파괴라는 불법행위에 대한 개인의 책임을 법적으로 확정하려는 단호한 의지의 표명이다. 원고 측의 법적 조치는 치밀하고 신속하다. 본안 소송의 판결이 나오기 전 채무자가 재산을 은닉하거나 처분할 가능성을 원천 차단하기 위해 서울구치소 영치금과 시중은행 예금 채권에 대한 가압류를 신청했다. 이는 승소 판결이 휴지 조각이 되는 것을 막기 위한 필수적인 보존 조치다.
또한 금융결제원에 대한 사실조회 촉탁 신청을 통해 채무자 명의의 모든 계좌를 특정함으로써 가압류의 실효성을 확보하고자 한다. 이 일련의 과정은 감정적 분노를 넘어 법치주의의 틀 안에서 책임을 관철하려는 이성적 행동이다. 이 소송은 공무원의 직무상 불법행위가 고의 또는 중대한 과실에 기인할 경우 국가배상 책임과 별개로 공무원 개인에게 민사 책임을 물을 수 있다는 대법원 판례에 근거한다. 비상계엄 선포는 정책적 판단 착오가 아닌 헌법 수호의 의무를 정면으로 위배한 고의적 불법 행위라는 것이 소장의 핵심 논리다. 결국 이 사건은 대한민국 민주주의의 회복력을 증명하는 역사적 이정표가 될 것이다. 일단은 십칠억이라는 금액은 한 개인이자 최고 권력자가 헌법을 파기했을 때 부담해야 할 최소한의 대가다. 법정에서 울릴 이 준엄한 판결은 이 땅의 어떤 권력자도 국민 위에 군림할 수 없다는 사실을 미래 세대에 영원히 각인시킬 것이다. 자, 윤석열과 김건희의 저수지까지 모두 탈탈 털어 거덜내야 하는 이유는 그것이 곧 또 다른 내란의 시드머니가 될 수 있기 때문입니다. 그러니 윤석열, 김건희를 거덜내는 것이 곧 내란 괴멸입니다. 작년 십이월 십칠일 법사위에서 김용민 의원은 다음과 같이 발언했습니다.
십이월 삼일 날 계엄 선포된 직후에 법무부 교정본부에서 각 구치소로 공문을 내렸어요.
네.
공문 내린 거 맞아요?
네. 예.
뭐라고 내렸습니까?
비상, 그, 비상 상황에 준수해야 될 조치사항, 수용관리 철저히 하고, 복무규약 확립하고, 그거 처음에 내린 게 한 열한 시, 제가 지시 내린 게 열한 시 한 이십오 분경, 이십오 분경 정도라고 생각합니다.
몇 시에 내렸어요? 네. 자, 그런데 단순히 그 정도로 공문을 내린 게 아니라 이렇게 얘기를 했어요. 국회의원이 잡혀올 것을 대비해서 독거실을 파악해라. 이런 지시가 있었고, 실제로 그래서 제가 지금 제보를 받고 얘기하는 겁니다. 실제로 그래서, 어, 보안과 직원이 직접 확인하기 어려우니까 거실 지정 실무를 담당하는 거실 담당자가 갑자기 열두 시경에 둘이 출근을 해서 독거실을 파악했다고 합니다. 이 사실 있어요, 없어요?
그런 사실 없습니다.
똑바로 얘기하세요.
그런 사실 없습니다.
네, 나중에 수사로 다 밝혀질 수 있는 얘기니까.
네네.
지금 당신 부하들이 지금 다 제보를 한 거예요.
그런, 그런 사실 없습니다.
그래서 좀 들어보십시오. 좀 들어보세요. 자, 이렇게 해서 지금 국회의원들 끌려올 것에 대비해서 독거실 개수와 위치 파악하라는 지시를 받았다는 제보를 제가 받았습니다. 그런 사실이 있습니까?
사실 아닙니다.
없습니까?
없습니다.
네, 그건 나중에 한번 수사로 밝혀보겠습니다.
네네.
자, 그리고 그 이후에, 그 이후에 영상회의 했어요?
영상회의는 한 시 구 분부터 십 분간 했습니다.
누구랑 했습니까?
어, 전국 교정기관장들 대상으로 했습니다.
누가 했어요? 교정, 교정본부장이 했어요?
제가 주재를 했고, 예. 이미 그 시간대는 아까 말씀드린 대로 비상시니까 그 수용관리 철저히 해야 되고, 그 다음에 복무규약 확립을 해야 되고, 어, 그 다음에 이런 내용을 주로 했는데 이미 그 시간대는 국회에서 비상계엄이, 어, 해제 결의안이 통과된 이후였습니다.
무슨, 무슨 얘기 했어요? 네. 네.
이미 비상, 예, 영상회의를 준비를 했기,
보니까 열한 시경, 열한 시경 공문 내렸을 때는 오 급 이상 간부들 비상대기하라라고도 내린 것 같은데요.
열한 시, 아, 열두 시 이십 분경에 이제 그 뭐 군이든 경찰이든 오 급 그 대령하고 이런 사람들 비상대기 조치가 있다는 걸 보고
네. 아니, 법무부에서 열한 시에 오 급 이상 간부들 비상대기하라고 한번 보여주세요, 공문.
열두 시 넘어서 오 급 이상이라고 했던 것 같습니다.
한번 보, 한번 보여주세요. 열한 시경쯤에 이렇게 이미 공문을 보냈다고요. 이건 우리가 물론 재구성한 거긴 하지만 공문을 확보했어요.
열한 시, 열한 시경이 아니고 그 뒤로 제가 알고 있는데요. 열두 시,
그럼 왜 오 급 이상 공문, 공무원들 대기하라고 했어요?
요거는 비상대기 하라는 게 소집이 아니고 지금 비상 상황이 어떻게 될지 모르니까 항상 우리 비상시의 매뉴얼대로 댁에서, 댁에서 대기하라는 뜻입니다.
네. 자, 오 급 이상 대기하라고 했는데 왜 오 급 이상 대기라고 했는데 왜 육 급, 칠 급에 해당하는 거실 담당 직원들이 급하게 출근해서 지금 독방이 있는지 없는지를 확인하게 했습니까?
그런 사실 없습니다.
직접, 직접 지시 안 했어요?
지시한 적 없습니다.
그러면 교도 구치소장이 지시했겠네요.
글쎄 그거는 좀 모르겠지만 제가 지시한 적 없습니다.
했는지 안 했는지 몰라요?
그런 일 없습니다.
예. 그러면 구치소장이 혼자 미쳐가지고 그 밤에 직원들 불러가지고 또 제보자 색출하려고 그러는 거 아니에요.
어느 구치소를 말씀하시는, 어느 구치소를 말씀하시는, 아닙니다.
제가 그것까지 얘기 안 하겠습니다.
지금 뭐 그런 사실 없습니다.
자, 구치소장이 혼자 미쳐가지고 갑자기 국회의원들 잡아올 수 있으니까 독방 찾아봐라 이렇게 지시를 했다는 거예요.
국회의원이 잡혀오는지 아는지를 알고 있는 사람이 누가 있었겠습니까?
위에 윗선의 지시도 없이.
그 시간에. 정, 경황이 없는데요.
그 시간을 왜 몰라요? 지금 이미 장관은 다 알고 있었던 거고 대통령이 지금 국회의원들 잡아들이라고 했던 때인데.
전혀 저는 그런, 그런 사실 없습니다.
박성재 전 법무부 장관의 구속영장이 청구되면서 김용민 의원은 다음과 같이 밝혔습니다. 내란 특검팀은 박 전 장관에 대한 내란 중요임무 종사 및 직권남용 권리행사 방해 혐의로 구속영장을 청구했다고 밝혔습니다. 특검팀에 따르면 박 전 장관이 당시 법무부 장관 직책을 맡고 있었던 만큼 다른 국무위원에 비해 비상계엄 선포를 막지 못한 책임이 상대적으로 더 크고 단순히 계엄을 방조한 것을 넘어 합동수사본부에 검사 파견을 검토하라고 지시하는 등 계엄에 직접 가담한 혐의가 있습니다. 특히 계엄 선포 직후 법무부로 돌아와 간부회의를 소집했고 이 자리에서 검찰국에 합동수사본부에 검사 파견을 검토하라는 지시를 내렸다는 의혹이 제기되었으며 비상계엄 선포 당일인 작년 십이월 삼일 오후 열한 시부터 이튿날 새벽까지 심우정 전 검찰총장과 세 차례 통화한 것으로 파악됐습니다. 또한 계엄 당일 법무부 출입국본부에 출국금지팀을 대기시키라고 지시한 혐의와 계엄 이후 정치인 등을 수용하기 위해 교정본부에 수용여력 점검 및 공간 확보를 지시한 혐의도 받고 있습니다. 법원은 이에 대응하여 즉시 구속영장을 발부하십시오. 박성재 전 법무부 장관은 국민이 부여한 권한을 내란 수괴 윤석열과 본인의 이익을 위해 남용했습니다.
박은정 의원도 다음과 같이 밝혔습니다. 윤석열식 유신체제의 협력동조한 박성재의 죄상이 드러나고 있습니다. 합수부의 검사 파견을 왜 검토한 것이며 출국금지팀은 왜 호출한 것입니까? 구치소 수용 여력을 점검하고 공간 확보 방안을 검토하라는 지시의 대상은 결국 수거 대상이었습니까? 박성재는 십이 삼 내란 당시 국무회의 우선 호출 대상 국무위원 중 한 명입니다. 합수부 검사 파견 검토 지시 전후로 심우정과 통화했으며 안가 회동에도 참석했습니다. 박성재의 위법 부당한 지시에는 현직 검사와 법무부 공무원이 등장합니다. 기존에 제기했던 의혹들이 사실로 드러나고 있습니다. 특검은 박성재의 내란가담 핵심 의혹과 그에 연루된 자들을 수사하여 죄를 물어야 할 것입니다. 박성재의 구속은 곧 내란 수사가 심우정 검찰로 들어가는 입구가 될 것입니다. 이상 뉴스와 사람들이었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